망했군. 티어 강등 당하려면 한 열다섯 판은 져야 될 것 같은데? <laughs> 아, 근데 왜 자꾸 일 픽이냐? 어, 뭐야. 탑스카너? 박나나 유튜브 보고 왔니? 아, 레오나? 어, 그럴까? 레오나도 신스킨 나왔는데? 그거 좋은 생각이군. 어, 하이눈 레오나. 와, 레오나도 야 스킨 좀 많다. 은근 적폐네요. 인게임은 조금 잘 모르겠네. 오, 이거 좀 예쁠지도? 이거 색깔 예쁘다. 좋아. 그래, 이게 조합이지. top 빼고. <laughs> top은 조금 그래. 어, 근데 사미라가 정화를 들었네? 정화 잘 쓰는 <laughs> 원딜을 딱히 본 적이 없어, 나는. 솔직히 플레 아래까지는 정화 잘 못 쓰는 것 같아. 변이만 풀면 무서울 것 같긴 하다. 변이랑 탈진. 오, 나의 레오나 실력. 또 욕 먹는 거 아니야? 또 하필 또 공교롭게도 또 사미라네요. 레오나 할 거야. 짜란. 오, 우산 타고 내려오는데 이거 우산이야? 거미. 어이, 뭐야? 아니, 말 갑자기 어디서 나옴? <laughs> 아니, 사기치지 마셈. 갑자기 말 어디서 꺼냄. 근데 하이눈이라기엔 뭐, 너무 백마 아니냐? 우와, 와, 겁나 크다. 야, 레일이라고 해도 믿겠다. 우와, 옆으로 타는 거 봐. 어, 멋있다. 와, 예쁘다. 약간 그웬 같다. 너무 치렁치렁한 거 아니야, 근데 옷이? 예쁘다. 야, 걷는 것도, 걷는 것도 약간 그웬 느낌 난다. 레오나 그동안 약간 칼 들고 걸으면은 좀 답답한 모션으로 걸었는데 이거 되게 예쁘다, 걷는 모션이. 헉, 뭔가 기대 하나도 안 한 스킨이었어서 그런가? 되게 예쁘네. 아! 어, 뭐야, 뭐야. 분명 평타 모션까지 나갔는데? 분명히 평타 모션이 나간 것 같았는데 아닌가? 착각인가? 잘못 봤나? 잡았다. 라고 말을 하면, 오, 오케이, 잡았고.
안녕하세요.
오, 오, 집 갈 때도 말 탄다. 오, 야, 너무 깐지나. 어, 맞아. 근데 약간 하이눈 애쉬나 그런 애들 말 타고 다니는 것처럼 좀 흑마였으면 깐지났을 것 같은데 백마라서 약간 아니야. 근데 약간 이런 원피스 입고 한 거 보니까 중세 귀부인 느낌도 좀 나거든요. 백마도 어울려. 음, 백마도 좋아. 대신 디자인이 조금 멋있는 말이었으면 좋았을 것 같아. 너무 통, 오동통 <laughs> 귀여운 말이야. 아, 풀이 없는데? 아군이 당했습니다. 풀 빠졌다. 잡아주고. 기절 돌았음. 나이스. 나이스! 너무 good! <gasps> 스킨이 좋아서 그런가 오늘 레오나가 잘 되잖아. 오, 이거 말이 너무 통통해. 귀여워. <laughs> 약간, 약간 뭔, 뭔가 뭔가 통통함. 근데 징크스 풀 없어가지고 그냥 물어도 될 것 같은데. 아이야.
잡아주고. 네. 이 이제 쿨 돌아요. 기절. 잡으세요. 나이스! 너무 good! 어, 사미라님 너무 좋아요. 뭐지? 왜 이렇게 잘하지? <laughs> 우리 왜 잘함? 뭔가 이 스킨 이 판정이 좀 좋은 기분이야. 어, 왜 이렇게 잘하지? 희한하네. <laughs> 찌르는 대로 그냥 다 되네. 음, 오케이. 좋은 생각. 오, 역시 생각하고 싸우는 게임. 이것이 플래티넘?
아군이 당했습니다.
<laughs> 스카너. <laughs> 스카너야! 그러니까 누가 그런 거 하래? 피즈 위쪽인데? 일단 날아 붙어드림. 피즈는 잡은 것 같다. 아우, 풀이 있었네. 오, 나이스. 아, 나 옷이 없어. 헤, 큰일 났다. 헤, 아이고, 망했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미드가 망했네? 미드가 왜 이렇게 망했죠?
이러면 완전 나가린데.
그러니까 아니 bottom 완전 발라놨더니 황체가 좀 심하게 말렸네. <laughs> 야, 아리 되게 자기 객관화를 잘하네. 근데 그렇게 말하면 팀원들은 어떡해. 사미라가 캐리해야 돼. 어쩔 수 없어. bottom carry해야지 뭐. 흠. 어? 이게 안 맞아? 아, 이걸 앞무빙을 친단 말이야? 씨, 이건 좀 서운하네. 결정. 아, <laughs> 희야가 한 탱이 나오는데 이걸 앞빨리 뽑기를. 레드는 못 참긴 하지. 어, 가는 중. 아, 이거 풀 빠졌네. 음. 할만한데? 제가 먼저 들어가겠습니다. 빠지겠습니다. 이제 빼세요. 이제, 이제 빼셔야 돼요. 다 붙였어. 아, 까비! 그래도 잡긴 했다. 아리 믿고 하지 말자. 아리 믿지 마. 아, 아리 믿지 말라면서 들어가 버렸어. 이 정도는 잡을 수 있잖아, 솔직히. 잡아라. 아, 그냥 내가 잡았다. <laughs>
안녕하세요.
아, 근데 여기 뭐 있다. 빼자. <laughs> 가지 말자. <laughs> 했다가 안 했다가 했다가 안 했다가. 야, 와드였는데 거기서 집을 가면 어떡하냐. 아, 진짜 너랑 안 놀아. 알아서 해, 니. 아휴. 아휴. <laughs> 아, 미치겠다.
음. 스카너가 쫓아갈 수 있나? 오, 나이스. 너무 good. 오, 너무 good, 너무 good, 너무 good, 너무 good. 기절한데? 나이스. 오, 스카너 쓸모 좀 있는데? 아리가 진짜 한 영 점 칠 인분만 해줬으면 좋겠다. 지금 영 점 오 인분 정도 되거든요? 음, 매혹이라도 맞추면 영 점 칠 인분. 이제 궁으로 좀 빵댕이 흔들면서 어그로 끌면 한 영 점 팔 인분? 아이고, 조져붙네. 음. 아우, 사미라가 하필 저걸 또 맞았네. 아이고. 오, 근데? 오, 나이스! <laughs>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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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<laughs> 그래, 그래. 이거라도 해야지. 좋아. 좋아, 좋아. 아이고, 그건 피했어야 됐는데. 오, 오, 잡겠다, 잡겠다, 잡겠다. 가, 가능, 가능? 오, 룰루 너무 용감해. 오케이, 룰루 썰어버리고. 펜타인데? 이러면? 아. 야, 잠깐만. 스카너야, 니 말 듣고 했는데 망한 것 같은 느낌이 든단다. <laughs> 스카너야. 그냥 사미라랑 무조건 같이 해야겠다. 그죠? 지금 보니까 스카너랑 그냥 애들 말을 들을 필요가 없겠어. 그냥 사미라랑 둘이서 해야 돼. 지크, 오케이. 김맹 갈라 그랬는데. 아, 이거 궁까지 다 쓴 거 조금 에반데? <laughs> 할만할지도? 아이고, 씨. 뭐냐. 사미라 죽겠는데? 음. <laughs> 아, 근데 피지한테 너무 다 뺐어, 궁을. 아, 진짜 아리. 어, 왜 이렇게 꼴받지? 차라리 욕을 해라. 아우, 나 저렇게 말하는 게 더 열받아. 음. 그러니까 징크스를 잘라야 돼. 블라디는 어떻게든 그냥 같이 하면은 한다 치는데. 나이스. 매혹 없니? <laughs> 어휴, 나 아리가 뭐 할 때마다 진짜 너무. 오, 매혹! 기절! 얘 궁 들어갈 것 같은데, 근-, 근데? 이게 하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싸움이 안 된다, 그냥. 아, 이거 그냥 안 되네.
로왕 이 년 전입니다요.
음. 어, 뭐야. 썰 쳤네, 그냥. 아유.
패배.
아, 이걸 지냐. 아, 진짜 잘했는데. 아, 레오나 진짜 백만 년 만에 잘했는데. 아쉽다. 아리가 차라리 치감을 갔으면 좀 도움 됐겠다. 상대 블라디랑 케인이 있는데 치감을 아무도 안 가네.
잘못 봤나?
저게 궁을 한번 꼽았다 빼면은 피흡이 엄청 잘 돼가지고. 아, 아쉽다. 까비 잘했는데. 하긴 근데 지금 중무에다가 선포에다가 룰루까지 있어가지고 힘들긴 했어. 아, 아쉽다. 잘했는데. 그래도 레오나 스킨은 이쁘네요.